박 사장의 손맛 보러 온 손님들이 이만큼. 테이블 가운데를 떡하니 차지하며 보글보글 끓는 이 해물탕이 대박을 이룬 효자일까요?
시원하고 네, 맛있어요.
이때 재빠르게 등장한 두 번째 음식. 매콤한 양념 자랑하는 해물찜.
다른 데서 먹어본 그 맛하고 완전 틀려요. 진짜 맛있습니다.
하지만 해물탕과 해물찜이 아닌 이 집만의 진짜 인기 메뉴가 따로 있다는데요.
밥 아니에요?
돌솥밥 같은데요?
너 정체가 뭐야? 분명 이 안에 비밀이 숨어 있을 터. 향긋한 곤드레 나물이 듬뿍 들어간 곤드레 돌솥밥 되시겠다.
아, 곤드레.
하지만 그냥 곤드레밥이 아니라는데요. 여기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고 합니다. 대체 그 비밀이 뭐예요?
다른 데서 느끼지 못하는 특유의 맛이 있어요. 이게 바지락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바지락이요?
바지락이라고요?
돌솥밥이에요?
이 어찌 환상의 궁합이 아닐 수 있으리.
우와. 와, 저게 바지락 맞아요?
보기만 해도 아름다운 자태. 그 이름도 찬란한 바지락 곤드레 돌솥밥.
와.
하지만 바로 맛보기 전에 식객들의 준비 자세가 있었으니 잘 섞은 밥 한 술에 부추장을 쉐키 쉐키 섞어주면 식객들의 밥도둑, 아니 심장도둑이라고요.
이야.
남은 내공까지 끌어모아 폭풍 흡입, 오물오물 씹으며 입안 가득 느끼는 곤드레와 바지락의 만남.
다른 데는 없어요. 여기만.
저도 처음 봐요.
정말 바닷가에서 갓 잡아온 진짜 바지락, 이게 그 싱싱한 맛이 너무 달콤하고 맛있어요.
담백하고 맛있네요.
바다와 산이 어우러져서 맛있어요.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또 다른 별미가 있었는데요.
아.
살짝 데친 바지락과 새빨간 양념장에 버무린 바지락 초무침.
살살 녹습니다, 입에서. 어, 새콤달콤한 게 아주 맛있는데요.
쫄깃쫄깃해가지고 매콤하니까 약간 맛있는 애기들도 근데 먹을 수 있을 정도 그렇게 많이 맵진 않으면서요.
밥하고 같이 먹어도 맛있겠어요.
달콤해요.
그렇죠. 입맛 없을 때 딱이죠.
매콤하면서 쫄깃쫄깃해서 맛있어요.
이게 뭔지 알아요?
몰라요.
처음 맛본 바지락이 인생 바지락 되겠어요.